오랫동안 외국 생활을 했던 언니가 한국에 돌아오면서 대림동에 있는 성령 영성교회를 다닌다고 했습니다. 가끔씩 언니를 통해 설교 내용이나 그곳에서의 일들을 전해 듣게 되었는데 어느 날인가는 언니가 하나님이 동생을 무척 사랑하시고 영성학교를 하기 원하신다는 구역장님의 말씀을 전해주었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마음이 울컥하며 눈시울이 붉어지는 것을 느꼈지만 다른 교회에 가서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생각은 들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고2 딸 아이가 시험 때만 되면 위와 장이 과민하게 반응을 하여 힘들어하고 속상해하는 모습이 마음 아파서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언니에게 교회에 갈 때 그곳에 계신 분에게 기도해 달라고 부탁할 수 있냐고 했더니 저더러 직접 와서 기도를 받으라고 했습니다. 그렇게 처음으로 수요 예배에 참석하였는데 그 예배의 형식이 무척 생소하게 느껴졌습니다. 그러나 예배 후 사역자님의 예언 기도는 저를 더욱 당황스럽게 했습니다. 집사님이 아직 영의 세계를 모르지만 이곳을 보고 하나님을 믿기 원하신다. 하나님이 온전한 구원을 이루기 원하신다. 관념적으로 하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 안에 온전히 들어오길 기다리고 계신다. 하나님의 시간은 빠르게 가는데 집사님이 따라가지 못하고 있다. 영성학교를 하는 것이 좋겠다는 내용이었습니다. 나름 예배와 말씀 가운데 최선을 다하며 부끄러움 없이 주님을 믿어왔다고 생각했는데 관념적으로 믿고 있다는 말씀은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한편으로 곰곰이 생각해보니 그 말씀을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들을 수도 있었다는 생각이 들자 오히려 감사한 마음이 들기도 했습니다. 또 내가 모르고 접해보지 못한 영의 세계가 이곳에서는 현실이 될 수도 있다는 생각과 나도 저분들처럼 하나님을 영으로 만나고 싶다는 소망이 생겨서 결국 영성학교에 등록하게 되었습니다. 영성학교를 등록하기는 했지만 마음의 부담이 되었습니다. 말씀 위주로 믿음 생활을 하며 영의 세계에 대해서는 책에서 본 것이 전부였기에 교육이 효과적이기 위해서는 나름의 사전 준비가 필요했습니다. 발등에 불이 떨어진 심정으로 매일 두세 시간의 기도와 화요일 오전 금식을 작정하였습니다. 제일 어려운 것은 기도 시간을 채우는 것이었습니다. 하루에 3시간의 기도는 해본 적도 없고 방언도 하지 못한 상태였기에 긴 시간을 기도하기 위해서는 방언을 받는 것이 급선무였습니다. 그때부터 두문불출하고 유튜브에 올라온 두 분 목사님들의 설교를 들으며 방언을 받기 위해 정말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그로부터 약 2주 후에 서 목사님의 기도인도 동영상을 들으며 방언을 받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부푼 기대감으로 손꼽아 기다린 영성학교가 시작되자 21일 오전 금식을 작정하였습니다. 개인 금식 기간이 끝나갈 무렵 영성학교 차원에서 금식을 권유하여 결국 40여일의 오전 금식이라는 초유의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남들에게는 별일이 아닐지 몰라도 1년에 한 끼 금식도 어려워하던 저에게는 분명 엄청난 사건이었습니다. 1주차 팀 토의 시간에 헬퍼님이 주님이 새벽 기도 시간을 귀하게 여기시고 그 기도 시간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다고 알려주셔서 좋다면 무엇이든 다 해보자는 심정으로 새벽 4시에 일어나 기도를 하게 되었습니다. 어떤 날은 몸부림만 치다가 시간이 지나간 것 같아 어떻게 기도 시간을 써내야 할지 고민이 될 때도 있었습니다. 이렇게 평생 안 하던 일들을 영성학교 기간에 다 해결하려는 저희 눈물나는 노력을 주님이 알아주시고 헬퍼님을 통해 내가 몸부림치며 나를 부르짖어 찾는 소리를 내가 듣고 있단다. 내가 말할 수 없이 기쁘단다. 하나님의 마음을 전해주셨을 때는 아, 다 보고 계셨구나라는 생각에 눈물나게 감동이 되기도 했습니다. 매일 드리는 기도 시간이 자리 잡아가면서 깨닫는 감사한 은혜들이 있었습니다. 먼저는 하나님의 사랑을 너무 무덤덤하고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였으며 그 사랑의 실체를 깨닫지 못하고 살아온 것을 고백했습니다. 영적으로 눌리고 묶여 있으면서도 포로된 상태임을 모르고 살아왔던 지난 세월의 눈물이 나면서도 주님의 은혜로 자유와 기쁨을 누리며 즐겁게 찬양하는 시간이 행복했습니다. 또한 주님의 보혈로 악한 영을 결박하고 죄를 이길 능력을 주시길 간구하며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들을 정리하고 돌이키는 결단의 시간들이었습니다. 기도를 하면 할수록 하나님을 더 알고 싶고 친밀한 교제를 나누고 싶고 자발적으로 말씀에 순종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으로 바뀌고자 하는 마음이 생겨났습니다. 그럴수록 주님을 더욱 영으로 만나고 싶어졌습니다. 1주차가 지난 후 헬퍼님이 제게 집사님 중보기도를 하는 중에 소름 끼치게 무서워 보이는 젊은 여자가 째려보며 뒤돌아 떠나가는 것을 보았는데 그것이 사망령인 것 같아요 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마도 몇 년 전 큰 수술을 한 이후 힘든 시간을 보내며 하나님이 데려가셔도 나쁘지 않겠다는 생각을 했었는데 그때 들어온 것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영성학교가 시작된 지 일주일 만에 사망령이 떠났다는 것이 너무 놀랍고도 신기했습니다. 기도할 때는 트림과 땀이 많이 나거나 전기가 흐르는 것 같기도 하고 따뜻함이 밀려오는 것을 느끼는 등의 체험을 하고 영몽을 꾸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4주차 때 영의 실전 체험이 시작되면서 영의 변화를 잘 느끼지 못하자 답답했습니다. 고민하다가 교재를 처음부터 훑어보면서 그 이유를 어렴풋이 알게 되었습니다. 근심, 걱정, 상처 등이 가슴을 막히게 하면 영과 육이 자연스럽게 소통되지 못하고 영의 몸으로 변화되지 못한다고 되어 있었습니다. 하나님도 마귀도 모두 생각과 마음을 통해 일한다고 하는데 그제서야 서목사님이 기도 인도 때마다 가슴이 뚫어져야 합니다 라고 외치신 말씀이 이해가 되었습니다. 영이신 주님과 인격적으로 만나지 못한 저에게는 이제껏 산을 옮길 만한 큰 믿음이 필요 없었는지도 모릅니다.
믿음의 실체가 실제적이지 않았기에 주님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진짜 긴급하고 중요한 일은 제 사고방식의 기준들을 처리했고 제 안에서 미처 처리되지 않은 감정들, 상처들, 고정관념 등에 대해서도 온전한 회개가 이루어지지 못하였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제 마음의 문을 주님께 다 열었다는 것이 착각이었음을 알게 되는 순간이었습니다. 교육이 진행되면서 마음과 감정이 주님께로 빠르게 정렬되어 감정의 소모가 적어지고 변화되어 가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먼저 보는 것으로부터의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아름다운 영춤, 기름 부음과 치유의 능력, 예언이 이루어지는 것을 보면서 영의 세계가 아닌 세상 속에서 살아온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눈을 마주치는 사람에게 제 마음의 시커먼 속내를 들키는 것 같아 조심스럽기도 했으나 그들을 통해 결국 제 삶과 마음의 중심을 지켜보고 계시는 하나님을 주목하게 되었습니다. 아직 영의 눈이 열리지 않았으나 육의 눈으로도 확인할 수 있는 영의 일들은 정말이지 신세계였습니다. 그래서 저도 기도할 때마다 열심히 성령의 전신갑주, 지혜와 지식, 예언 등이 성경에서 구하라고 하는 은사들을 구했습니다. 그래야 영이 열렸을 때 뱀이든 용이든 이길 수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게 간절히 기도하던 어느 날 문득 제가 전신갑주와 은사들만 있으면 주님도 필요하지 않을 것처럼 기도한다는 생각이 들어 깜짝 놀랐습니다. 하나님이 저에게 먼저 그분의 얼굴을 구하고 온전한 관계를 맺기 원하신다는 마음이 들자 기도의 우선순위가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5주차 교육 때에도 영의 체험을 못하자 영으로 주님을 만나지 못하고 이렇게 그냥 끝나버리면 어떻게 하지? 라는 조급함이 들기 시작했습니다. 시키는 대로 회개와 통성기도를 하면 주님을 만나게 된다는데 나는 도대체 무엇이 문제이고 얼마나 더 해야 주님이 만나주시려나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럴수록 예배에 더욱 집중하게 되었고 통성기도 시간에 목사님이 더 크게를 외칠 때마다 목청껏 기도하느라 인후염과 후두염이 와서 말하기도 힘들어지니 속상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러다 5주차 요약을 읽는데 우리는 늘 내 안에 계신 그분이 누구인가를 아는 것에 집중해야 한다. 내가 누구인지를 알므로써가 아니라는 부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조금 전까지만 해도 땅에 있는 죄 투성이의 나와 하늘 위에 계시는 거룩하신 하나님 사이가 너무 멀게 느껴져서 막막했는데 그 내용을 읽을 때 갑자기 먼 하늘을 바라보지 말고 뒤를 돌아 내 안에 계신 성령님을 바라보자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내면을 바라보는 순간 주님이 제 앞에 계시다는 확신이 들었습니다. 마치 누군가 등을 톡톡 두드려 뒤돌아보니 거기 주님이 서 계신 것 같았습니다. 그때 한 줄기 희망이 느껴졌습니다. 마음의 초점이 제 안에 계시는 전능하신 성령 하나님께로 향하니 나는 왜 이다지도 안 되는 것일까라는 생각에서 나는 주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새로운 피조물이 되었다. 그러므로 그분이 나를 변화시켜 가실 것이라는 믿음으로 바뀌게 되었습니다. 그것이 실제적으로 믿어지자 그분의 얼굴을 향하여 집중하며 기도할 용기가 생겼습니다. 그 후로 기도할 때마다 주님께 대한 감사와 찬양과 사랑의 고백이 계속 나왔습니다.
하나님의 명령 때문에 의무감으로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이 아니라 자연스럽게 되어지는 것이 참 감사했습니다. 6주차 꽃사역을 받을 때 목사님이 대언하시길 제가 하얀 옷을 입고 있고 그 옷이 조금씩 빛나고 있으며 앞으로는 주님이 주시는 칼과 방패로 하나님 나라를 지키는 군인이 될 것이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불과 3달 전 공개 예언 때 받은 말씀은 내가 너를 부르고 있다. 세상과 함께하지 말고 거룩한 삶을 살라. 세상을 사랑하지 말고 영원한 그 나라에 마음을 쏟아라 였습니다. 짧은 기간 동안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혜와 이끌어가심에 감사의 고백을 드리게 되었습니다. 어느 날 기도 중에는 아가서 2장 10절에 나의 사랑 내 어여쁜 자여 일어나서 함께 가자는 말씀이 생각나서 성경을 읽다가 8장 6절 7절 말씀에서 눈이 멈췄습니다. 도장 새기듯 임의 마음에 나를 새기세요. 도장 새기듯 임의 팔에 나를 새기세요. 사랑은 죽음처럼 강한 것. 사랑의 시샘은 저승처럼 잔혹한 것. 사랑은 타오르는 불길, 아무도 못 끄는 거센 불길입니다. 바닷물도 그 사랑의 불을 끄지 못하고 강물도 그 불길 잡지 못합니다. 말씀을 묵상하며 창조주인 주님이 뭐가 부족해서 이토록 부족한 나를 신부로 맡고 싶어 하실까 하는 마음에 감동이 왔었습니다. 내가 너의 이름을 알고 너를 많이 사랑하며 기다렸으니 너도 이제는 도장을 새기듯 너의 마음에 나를 새기면 좋겠다는 말씀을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순종하는 마음으로 도장을 새기듯 마음과 팔에 신랑 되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새기고 또 새기기도 하였습니다. 8주의 기간을 간증문으로 정리하다 보니 저를 부르신 주님이 내 삶의 주변에서 내 마음의 주인으로 오시는 과정이었고 동시에 저도 주님을 진정으로 사랑한다고 고백함으로써 반응하며 그분의 이름을 제 마음판에 새기는 과정이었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이런 변화가 있기까지 영의 세계를 알도록 많은 애를 써주신 두 분 목사님들과 헬퍼님들의 아름다운 헌신에 큰 감사를 드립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을 디자인하시고 변화를 이끌어 가신 에베네셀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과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